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700m 국산 5등급 서울 6경주 출발했습니다. 네, 초반부터 바깥쪽 8번 KN 원더풀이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 5번 스타블레이드와 함께 두 마리가 선행에 나서 있고 가장 바깥쪽 12번 골디락스까지 세 마리가 가장 앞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쪽 5번 스타블레이드와 외곽의 11번 골디락스가 선두와 2위로 3, 4위권 추격하는 1번 S삭스와 외곽의 8번 KN 원더풀이 3, 4위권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 자리하는 9번 나인아이와 6번 TK파이워, 1번 마패공까지 모습 보이고 있고 최하위 그룹 이끌어가는 10번 청산강호와 7번 글로리파이터까지 앞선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서서히 다가가고 있습니다. 5번 스타블레이드가 안쪽 자리 지켜내면서 선행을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 11번 골디락스가 2위권, 그리고 외곽의 10번 청산강호까지 선두그룹 가담하면서 이제 서서히 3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3번, 11번, 10번 세 마리가 가장 앞선을 장악하고 있고 그 뒷선에 따라붙는 8번 KN 원더풀과 9번 나인아이가 4, 5위권, 6위권 자리하는 6번 TK파이어와 4번 트루, 그리고 1번 S삭스와 2번 마패공, 최하위권에서 따라붙는 7번 글로리 파이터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빠져나와 4코너로 진입하는 시점 계속해서 안쪽 자리 지켜내면서 5번 스타블레이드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이제 4코너 돌아나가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5번 스타블레이드 그리고 바깥쪽 10번 청산강호와 안쪽 8번 KN 원더풀 세 마리가 계속해서 격차 좁혀나오는 가운데 아직까지는 단독 선두 이끌어가는 5번 스타블레이드입니다. 약 2마신차 먼저 달아나면서 계속해서 선두 굳히게 나섭니다. 5번 스타블레이드 2위권 추격하는 8번 KN 원더풀과 3위권 혼전인 가운데 6번 TK파이어가 외곽의 9번 나인아이 두 마리 혼전입니다. 5번 가장 앞섰고 5번, 8번, 바깥쪽 9번까지 세 마리 앞서면서 서울 6경주 마무리됐습니다. 5번 스타블레이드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부터 가장 앞서 나오면서 뒷선에 10마리의 말들을 뒤로 하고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5번 스타블레이드와 8번 K